이 인스탁스 미니 십이 즉석 카메라 세트는 누구나 손쉽게 특별한 순간을 추억으로 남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자동 초점 렌즈와 자동 노출 기능으로 누구나 간편하게 선명하고 생생한 사진을 찍을 수 있으며 육십 센티미터 거리에서도 선명한 접사 촬영이 가능합니다. 즉석인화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촬영 후 바로 사진을 확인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. 리뷰에서도 사진이 잘 나와요. 사용이 편리해요. 구성이 좋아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라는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으며 예쁜 디자인과 풍부한 구성품으로 선물용으로도 완벽합니다. 필름 이십 장과 전용 케이스가 포함되어 있어 실용성과 감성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이 세트는 아이부터 성인까지 누구나 즐겁게 사용할 수 있어 소중한 추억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